어, 그래. 여러분들 다 들어왔습니까? 지역이 어딨노? 어, 지혁아, 시험 공부 좀 했습니까? 니 이번에 졸업해야 됩니다. 자, 다른 학생들 오 분 남았는데 다 들어왔습니까? 아직 안 들어온 학생들 있으면 손 들고 마이크 켜고 말해보세요. 제가 이 긴장 풀라고 이렇게 농담하는데 리액션들이 너무 없네. 가만 생각해보면 재밌죠? 재밌어요. 안 들어온 학생들이 어떻게 마이크 켜고 말하는 거? <laughs> 여러분들 이제 오 분 남았는데 오 분 뒤에 이 클래스 들어가서 시험지 다운로드 받고 그렇게 시험 시작하면 됩니다. 그래도 오 분 남았으니까 다시 한번 규칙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카메라는 절대 끄면 안 됩니다. 계속 켜두세요. 학교에서 오만 태세를 다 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절대 카메라 끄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노트북도 없고 웹캠도 없는 학생들은 그냥 푸세요. 이 주 전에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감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웹캠을 준비하든지 노트북을 빌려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도 준비가 안 된 학생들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이 점짜리 문제 하나 날렸다고 생각하면 마음 편합니다. 그리고 자기 스마트폰 다 있죠. 이 스마트폰으로 노트북에 올려져 있는 책상하고 자기 손 보이게 찍으세요. 다이소 가면 휴대폰 삼각대 오천 원밖에 안 한다고 하던데 그래서 하나씩 사라고 했습니다. 뭐 어떻게 세우든지 간에 책상이랑 손만 보이게 하면 인정해 드리겠습니다. 아까 노트북하고 웹캠 없는 학생은 시험 푸는 자기 모습을 풀 샷으로, 여러분들 풀 샷 알죠? 다리부터 다 나오게 찍으면 그래도 감점은 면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건데 반디캠을 이용하든지 무슨 어플을 깔든지 집에 디지털 카메라나 부모님 휴대폰을 빌려오든지 문제를 풀고 있는 노트북 화면도 녹화해서 보내줘야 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세 시 정각까지 저한테 보내줘야 하는 파일은 시험지, 그 다음에 책상이랑 손 찍은 영상, 노트북 화면 영상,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알겠죠? 이거 여러분들 일 분이라도 늦으면 제출이 바로 막힙니다. 그러니까 시간 엄수 잘 하시고 이제 일 분 남았는데 궁금하거나 질문 있는 학생들 있습니까? 없죠? 그러면 시간 되면 각자 시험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파이팅 하세요. 저기 우진아, 그래 우진, 우진이 맞지?
예?
어 그래 우진아, 네 책상 한번 이렇게 캠으로 비춰볼래?
제가 못 들었습니다.
네 책상을 한번 이렇게 비춰봐. 내가 볼 수 있도록.
잠깐만요. 저 물이 있어가지고 좀 치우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리 빨리 지금, 아니 지금 바로 돌리라니까.
고정해놔가지고 좀 빼야 돼가지고요.
빨리 돌리라고, 빨리. 빨리 돌려.
아, 저 고정해놔가지고.
자, 이번에 안 돌리면은 무효 처리합니다. 무효.
아니, 저 하고 있었습니다.
자,
제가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잠깐만요, 교수님. 저 고정해놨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돌릴 수 있어요. 돌릴 수 있어요.
돌리라고 지금.
저 돌릴 수 있습니다. 돌리, 돌릴까요? 돌릴까요? 돌릴 수 있어요. 저 고정 이제 다 풀어가거든요.
야, 지금 돌아. 오른팔 왼팔 다 쓰네 이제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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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왼쪽에 오른쪽에도 고정돼 있어가지고. 예.
돌려봐 한번 이제. 돌려봐. 아니 빨리 돌리라고. 천천히 무슨 빨리 돌리라고.
저기 보십시오. 아무것도 없습니다.
더 더 더 구십 도 더 돌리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더 더 더 오른쪽으로 더 돌려 더 돌려 더 돌려 더 오른쪽 더 돌려 빨리.
없죠 없죠 없죠. 아니 아니 이게 답니다. 이게 답니다. 돼서 안 돌아가요.
빨리 돌리라고 빨리. 자 아니 아니 더 되돌아, 되돌아가면 안 돼.
반, 다 안 돌아가지고 반대편으로 보여드릴게요.
빨리 돌아. 어허. 아니 이거 지금 뭐, 뭐 청소하나 지금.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다, 다시 그 각도에서 책상 비춰봐 한번. 그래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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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에 손 손을 보여준다. 손바닥 보여준다. 반대편. 자 다시 그러면 책, 책상 책상 확 돌려. 아 진짜 확 돌려야지.
이게 답니다.
아니지. 안에 움푹 꺼진 데가 있잖아 책상 안에. 더 더 더. 아야 보이는데 지금 포스트잇이 딱, 딱 걸렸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불빛 불빛이네 불빛 불빛.
딱 걸렸네. 안 되겠네. 딱 걸렸어.
아 불빛입니다 교수님.
학생 지금 시험 중단하고 자 이제 바로 그냥 학생은 시험에서 탈락하도록 조치하겠습니다.
됩니다. 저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
부정행위 인정. 부정행위 안 인정하는 게 더 나빠요. 학생 그동안 즐거웠어요.
아니면 진짜 받아주십시오 교수님.